계속 이어서 1987년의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87년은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전두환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는 해였어. 물론 1987년 이전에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가 없었다라는 건 아니에요. 크고 작은 시위들은 계속 80년대에 연이어져 왔고 실제로 87년에 바로 전해인 1987년에도요. 서울의 건국대학교에서 또 인천에서 대규모의 민주화 항쟁들이 일어나기도 했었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전두환 대통령 임기 마지막 해인 1987년으로 넘어온 거죠. 자, 1987년으로 넘어와서 그해 1월 초에 큰 사건이 하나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미 여러분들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2018년에 만들어진 1987이라는 영화를 통해 가지고 기본적인 내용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영화 만들어지기 전에는 몰랐는데 영화가 그만큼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1987이라는 영화도 기회 되면 꼭 한번 보시고요. 자, 다시 들어가서 1987년 1월에 서울대 언어학과에 다니던 2학년 학생이 잡혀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박종철이라고 하는 학생이었는데요. 이 박종철이라는 학생은 사실 민주화운동을 막 되게 적극적으로 했던 학생은 아니야. 근데 이 박종철 학생이 잡혀갔던 이유가 뭐냐면 같은 동아리에서 활동하던 박종훈이라는 선배가 있었는데 이 선배가 민주화운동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있는 인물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경찰의 수배를 피해가지고 도망을 다니고 있었고 그래서 자취를 하고 있는 후배인 박종철 집에 경찰들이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쳐서 얘를 잡아간 거야. 그 당시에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 잡아가서 막 고문하고 하던 그 용산의 남영동의 대공분실이라고 하는 시설이 있었는데 여기에 잡아가서 이제 막 불어라 하고 이 학생을 억압을 하고 막 탄압을 한 거죠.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학생이 거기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멀쩡하던 학생이 사망을 했으니까 이제 경찰에서는 이 학생이 왜 죽었다라고 발표를 해야 되잖아. 근데 경찰에서 너무나 어이없게도 발표를 한 게 이제 뉴스에 신문에 막 보도가 되기 시작했는데 경찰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이 학생에게 자백을 유도하기 위해서 조금 겁을 준다고 책상을 탁 하고 쳤더니 학생이 갑자기 놀래가지고 억 하면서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대학교 2학년 21살 한창 혈기왕성한 나이의 대학생이 지병을 앓던 것도 아니고 책상을 쳤더니 쫄아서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다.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경찰이 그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가게 되느냐. 학생이 사망을 해서 부검을 하는데 당시에 부검을 담당했던 의사가 이 학생의 시신을 보니까 뭔가 심상치 않은 거지. 온 몸에 막 멍자국, 피멍자국에 물고문, 전기고문을 당한 흔적들이 발표가 됐고 본인의 양심상 이런 것들을 숨길 수가 없어서 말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사건이 이제 일파만파 커지기 시작한 거예요. 경찰에서도 이 사건을 이제 더 이상 덮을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했느냐? 뭐 실제로 막 이 학생을 고문하게 지시한 건 말단 계급이 낮은 그 형사나 경찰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학생을 잡아와서 고문을 담당했던 진짜 아무런 결정권이 없는 경찰 몇 명을 처벌해서 감옥에 가두는 걸로 이제 사건을 흐지부지 덮으려고 했었어.
요 사건이 어쨌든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에요. 1987년 1월에 이렇게 해서 사건이 시작이 된 거야. 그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유야무야 덮이면서 시간이 2월, 3월 지나갔는데 사람들은 계속해서 직선제 개헌을 실시를 해라 하면서 요구를 했을 거 아니야. 민주화 시위도 계속 열리고 있었는데요. 당시에 전두환이 뜬금없이 무슨 발표를 하게 되느냐. 4월이었는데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할 발표를 4월 13일에 발표했다 해서 4.13 호헌 조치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두환이 그럽니다. 아니 국민들이 너무 얼토당토하는 요구를 한다. 나 지금 임기 1년도 안 남았고 대통령 임기가 1년도 안 남은 상태에서 헌법을 개헌한다. 이거 못하는 거다. 기존에 있는 헌법을 계속 수호하겠다. 유지해 나가겠다. 기존의 헌법을 수호하겠다라는 조치를 발표를 하면서 사실상 개헌 요구를 거부하는 발표를 하게 된 거지. 그러면서 전국적으로 시위가 다시 불붙어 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전국에 걸쳐서 엄청난 사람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시위를 합니다. 근데 이 시위가 가장 크게 번진 것이 6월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6월 민주항쟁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당시에 요구했던 건 다 한 목소리였어요. 뭐 해라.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는 직선제로 개헌을 해라. 진정한 민주화를 우리에게 내놔라 라고 하면서 시위를 합니다. 이 6월 민주항쟁이 우리의 역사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도 민주화운동, 뭐 시위, 혁명을 쭉 배워왔지만 당시에 민주화운동은 대부분 학생들이 중심이 되거나 혹은 우리가 블루칼라라고 부르는 노동자들이 중심이 되거나 이런 식의 민주화운동이 이어져 왔었는데 87년에 일어났던 6월 민주화 항쟁은요. 소위 말하는 약간 이런 민주화운동의 소극적인 화이트칼라, 넥타이 부대라고 불리는 일반 직장인들도 엄청나게 참여를 했던 거죠. 택시기사들은 자신들의 뜻을 우리가 민주화 운동에 동참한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경적 울리는 시위도 했었고 건물 안에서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밖에 시위대가 지나가면은 창문을 열고 손을 흔들면서 시위를 지지하는 의사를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가게의 주인들, 식당의 주인들은 학생들을 숨겨주거나 혹은 먹을 것을 주면서 시위를 지지하는 의사 표현을 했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실은 전 국민적인 민주화의 염원을 담은 게 바로 6월 민주항쟁이었던 거예요. 이게 1987년에 일어난 6월 민주항쟁의 가장 큰 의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결국은 모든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한 목소리를 내니까 전두환 정부도 결국 두 손 두 발 들었습니다. 당시에 전두환 정부에서 차기 다음 대통령 후보였던 인물이 전두환하고 그나물의 그 밥, 한솥밥을 먹고 있었던 군인 출신 노태우였는데요. 이 노태우가 나와가지고 공식 발표를 하게 되죠. 그때 했던 발표가 바로 무엇이냐? 6월 29일에 발표했다. 그래서 6.29 민주화 선언이에요. 핵심 내용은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헌법을 개헌하겠다라는 거지. 자, 이리 해서 결국 헌법이 개정되게 됩니다. 바뀐 헌법의 핵심은 당연히 뭐겠어요? 대통령 직선제를 실시하겠다라는 거였죠. 국민들의 손으로 대통령을 뽑게 하겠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내용이 무엇이 있느냐? 대통령의 임기는 5년. 그리고 대통령은 한 번만 할 수 있는 단임제. 요 내용을 담아가지고 개헌이 이루어졌고 이 헌법이 현재 지금까지 쭉 개헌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 이후에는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6월 민주항쟁이 담고 있는 의미 뭔지 아시겠죠? 예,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노력을 통해서 얻어진 거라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